안녕하세요, 레이저스입니다. 이런 실리콘 재질의 샘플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런 재질이죠. 얘도 이렇게 되는 재질입니다. 이걸 파이버 레이저, CO2 레이저, UV 레이저로 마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파이버 레이저로 먼저 해볼 텐데요. 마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킹이 잘 안되고 있어요. 세 번째 마킹을 하고 있는데 약간 티가 나는군요. 네, 네 번 정도 해야 이 정도로 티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30W로, 파이버 30W로 테스트를 한 거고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예, 요거는 세 번 30W, 파이버 30W를 세 번 마킹한 건데요. 요 재질에는 뭐 이렇게 깔끔해 보이진 않습니다. 그럼 CO2 레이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CO2 레이저에 올려놨고요. 요게 이제 CO2 레이저입니다. 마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킹해 보겠습니다. 네, 이건 확실히 파이버보다는 나은 것 같고요. CO2 레이저는 실리콘 재질의 스푼에다 마킹을 해보겠습니다. 네, 요런 느낌이 있죠. 잘 보이진 않지만 하얗게 이제 만져보면 깊게 각인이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깊이가 좀 있네요. 네, 이제 UV 레이저로 마킹을 해보겠습니다.
세 번 정도 해야 그나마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정도 quality가 나오고요. CO2하고 fiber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네, 요게 CO2고요. 요 밑에가 fiber고 이건 UV 레이저입니다. 가장 깔끔하게 나온 거는 CO2 레이저라고 할 수 있고요. 가장 좀 탁하게 나온 건 UV 레이저. UV 레이저가 아니고 fiber 레이저가 좀 탁하게 나오네요. 마지막으로 스푼에다가 UV 레이저로 막 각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UV 레이저로 각인한 거고요. fiber 레이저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fiber 레이저와 UV 레이저가 얼추 비슷하네요. 그럼 CO2 레이저, fiber 레이저, UV 레이저 이런 식이네요. 이런 색깔이 있는 실리콘 재질에는 fiber나 UV가 더 잘 보이는 것 같고요. 이런 투명한 재질에는 CO2 레이저가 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fiber, UV보다 CO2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